안녕하세요. 재혼을 앞둔 30대 여성입니다. 남들은 일생에 한 번 하는 결혼을 저는 아직 40도 안 된 나이에 두 번이나 경험하게 되었어요. 그게 무슨 자랑이라고 사연까지 보내는 야구를 하시겠지만 제 이야기를 들어보시면 제 행동이 이해가 가실 거예요. 모든 결과에는 그에 많은 원인이 있는 것처럼 제 이번째 결혼 역시 그랬어요. 저라면 한 남자와 끝까지 일생을 함께 하고 싶지 않았겠어요. 하지만 살아보니 절대로 함께 할 수 없는 부분도 있더라고요. 제 사정을 잘 모르는 주변 분들은 제가 예언했다는 소리를 들으시고 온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남편이 외도를 한 것도 아닙니다. 또 돈을 못 벌어오는 것도 아닌데 이런 부순 태도가 참을성이 없어서 그래요. 무조건 제 탓을 하는데 이런 반응들 때문에 몇 달 동안은 밥도 잘 못 먹고 잠도 제대로 못 자는 정도였어요. 주변 사람들을 모아 내 결혼 생활과 이유를 공개적으로 밝힐 수는 없지만 답답한 마음이 들어서요. 그래서 결국 태를 놓고 고발하기로 마음먹었어요. 억울했던 모든 것을 털어내고 싶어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결혼 이전까지의 제 삶은 부침없이 평범했어요. 중산층 가정에서 태어나 부족함 없이 살아왔고 장녀로서 동생들보다 많은 혜택을 받았습니다. 누리고 자라는 일도 있었어요. 딱 하나 남들보다 미쳤다고 할 수 있는 게 있었어요. 그건 바로 수학 점수인데요. 얼마나 많이 노력해봐도 수학 점수는 그리 쉽게 오르지 않았거든요. 계산할 때도 남들은 다 하느라고 내려주는데 그나마 제가 종종 틀리곤 했어요. 이렇게 상황이면 예전부터 재질로 선발되는 셈이 정도는 없겠죠. 그러던 중 고3 때 우리 엄마가 수능 시험을 앞둔 책에 이렇게 쓰여 있더라고요. 수학 문제를 꼭 풀 필요는 없어. 찍는 방법도 있는데 푸는 동안 빵점 받는 것보다 찍어서 15점 받으면 그게 더 유리하지 않겠어요. 어디 가는 대학에 들어가야 하니? 시험을 앞둔 딸에게 수학 문제를 풀라고 하는 게 아니라 찍으라고 하는 엄마의 심정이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하지만 당시에 제가 재능이 있는 건 수학만큼이나 다른 분야에서 막는데도 노려볼 만하다고 할 정도로 꽤 좋았어요. 모의고사 때 수학 문제도 열심히 풀어도 빵점이 나오길래 한번 에라 모르겠다 는 심정으로 찍었더니 15점이 나왔어요. 푸는 것보다 찍는 게 나왔던 거죠. 그런데 저희 엄마도 시험을 앞둔 딸한테 그런 말을 했던 거예요. 아무튼 저는 제 인생에서 가장 큰 시험에서 수학 문제를 몽땅 찍었어요. 그런 결과가 어땠는지 아세요? 무려 47점이나 나온 거예요. 기적이죠. 덕분에 전에 제가 원했던 대학에 들어갈 수 있었어요.
수포자인 저로서는 로또를 맞은 것과 다름없는 순간이었어요. 대학에 들어간 이후로는 수학에 대한 스트레스에서 벗어날 수 있었어요. 교양 과목부터 전공 필수 과목까지 살펴봤을 때 수학과 관련된 과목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한국은 전체적으로 전산화 시스템이 잘 구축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직접 계산을 하지 않아도 시스템이 자동으로 계산해주고 결과를 보내주며 코멘트를 제공해줍니다. 수학을 잘 못하는 저로서는 이보다 더 좋을 수가 없었죠. 그 상황이 발생하기 전까지의 이야기인데요. 대학을 졸업하고 성공적으로 취업한 후에는 기업 홍보실에 입사했습니다. 당시에는 사보취재 기사 작성 업무를 맡아서 상반기에 우수한 성과를 거둔 직원들을 직접 만나 인터뷰 후 기사를 작성하는 업무를 맡았습니다. 입사 초기에는 회사에 서툴렀지만 다른 부서에서 사람을 만나 인터뷰를 하기 위해 그 부서에서 수행하는 일들과 그 직원들이 이룬 성과를 보고 배우게 되었습니다. 업무 성과에 대한 의의 등을 미리 공부해야 합니다. 무슨 일을 알아야 질문도 할 수 있기 때문이죠. 처음 인터뷰를 하게 되었던 것은 젊은 영업부 대리였고 그것이 곧 제 첫 번째 남편이었습니다. 첫 인터뷰였기 때문에 제가 준비를 많이 해왔고 남편 또한 아직 신입인 제게 많이 배려해 주셔서 인터뷰를 잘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 결과 제 첫 업무의 보고서가 인쇄되어 나오게 되었고 나름대로 뿌듯해했는데 몇 시간 후에 말살 위기에 처하게 되었어요. 무슨 일이 있었냐면 남편과의 인터뷰 중에 이 분기보다 더 성장한 영업 성과를 표와 그래프로 보여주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제가 계산을 잘못해서 마이너스 성장이 일어난 거였어요. 다시 말해 인터뷰 내용과 정파를 만들어 버린 거예요. 그래서 영업부에서 곧바로 항의를 했고 영업부장님은 사부를 담당한 직원을 바꾸라며 수화기를 통해 호통을 쳤어요. 결국 그때 대리로서 이례적으로 엄청난 영업 성과를 거두어서 사부까지 믿음을 얻은 남편에게 찬물을 끼얹은 셈이었죠. 그래서 한동안 영업부 쪽으로 발길을 쏘지 않을 정도로 남편과 영업부 사람들을 피해 다녔어요. 그런데 원수는 외나무다리에서 만난다고 하잖아요. 하필 맞다른 복도에서 남편과 마주치게 되어 찔렸어요. 저는 귀가 발갛게 달아올라 선 고개를 푹 숙이고요. 지난번에는 정말 죄송했어요. 사과했는데 수포자라서 실수를 했습니다. 이번 호에서 정정된 기사를 제대로 쓸 테니까 마음 풀려고 합니다. 도망치듯 하려고 했는데 남편이 말을 걸었어요. 정전기 30은 마음에 안 들 것 같은데요. 영화 보여주면 몰라도 사영화는요. 그렇게 전에는 사과의 의미로 남편과 영화를 보게 되었어요.
솔직히 남편이 마음에 안 들었다면 처음부터 딱 잘랐을 거절을 했을 텐데 실력도 있고 호감 형태론 생긴 외모에 반해 바로 약속 시간과 장소를 잡아버렸어요. 회사 밖에서 사복 차림으로 만나니 기분이 좀 이상했어요. 회사에서는 의젓해 보였지만 밖에서는 꽤 젊고 풋풋하게 보였어요. 제와 7살 차이가 있었지만 나이 차이를 느끼지 못할 정도였어요. 이런 느낌을 받은 이유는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한 것은 할인을 잘 받는다는 것이었어요. 요즘에는 통신사나 신용카드 등에 의외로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것들이 많잖아요. 특히 젊은 친구들은 이런 부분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많이 활용해요. 30대가 되어도 그런 것들이 있다는 것을 몰라서 안 쓰거나 쓸 때는 창피해서 사용을 꺼리는 경우가 있는데 남편은 다르더군요. 어차피 만들어진 기능을 쓰지 않는 사람은 바보라고 할 수 있겠죠. 통신비와 카드 연회비는 매번 꼼꼼히 내면서 관리 안 한다는 게 말이 되나요? 할인 쿠폰이나 할인 카드를 사용하는 남자를 따라다니는 여자들도 있단 걸 알아요. 하지만 내 남편이 그런다면 몰랐지만 칭찬해 줄 거예요. 뒷부분이 많은 말 같아 보였어요. 남편의 말은 묘하게 설득력이 있어서 모르게도 남편의 의견에 동조하게 되곤 했어요. 그건 남편과 사귀고 나서도 달라지지 않았어요. 그날의 데이트를 시작으로 우리는 연애를 시작했고 연애를 하는 동안 처음에는 남편한테 신용카드 사용법이나 마트에서 카드로 지불할 때 할인받는 방법 등에 대해 본격적으로 배웠어요. 문과 출신 남편과는 달리 저는 이과 출신입니다. 남편은 수학적 감각도 뛰어나며 율이나 손익계산에 대한 이해도 빠릅니다. 그래서 매번 그의 지혜에 놀라며 감탄했습니다. 대학에 진학하고 난 이후 다시는 이런 세심함을 보기 힘들었던 것 같은데 이는 남편과의 연애를 통해 얻게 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처음에는 머리가 혹한 쥐가 난 것처럼 느껴졌지만 남편의 칭찬으로 인해 스트레스가 줄어든 것을 느꼈고 싫어도 참아내면서 남편 말에 따랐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뜬금없이 목걸이를 선물해 주었습니다. 그동안 남편의 이야기를 따라주던 보답이겠죠. 이건 내 돈으로 산 게 아니다. 우리의 인연을 함께하며 절약한 비용의 선물이라며 말한 것을 보니 감동이었습니다. 이를 통해 이제는 절약의 맛을 알게 되었습니다. 낮에 쓰기 위해 만든 카탱탱 통장을 통해 통신비를 커플 할인으로 결제하고 데이트 비용을 줄이기 위해 할인 쿠폰 등을 활용해 왔어요. 남편이 그 계산서를 보고 왔을 때 그 돈으로 목걸이를 사준 것 같아요. 때로는 실용적인 것을 지나치게 깐깐하게 생각하기도 했었는데 이번 결과를 보고 나니 그동안 잘못 생각한 것 같다는 걸 깨달았어요.
때문에 때때로 깐깐하게 말했던 게 미안하다면서 결혼해 줄래? 평생 돈에 쫓기지 않게 해줄 약속을 못하지만 적어도 돈 걱정은 하지 않게 해줄게. 함께 결혼하자. 남편이 제 눈을 바라보며 진지한 표정으로 말할 때 왠지 믿음이 갔어요. 그래서 생각할 것도 없이 곧바로 좋다고 했죠. 그렇게 결혼을 결정한 우리는 결혼 전에 앞으로의 상황에 대해 많은 대화를 나눴어요. 남편은 우리 대화를 그날그날 문서로 정리해서 결혼 십계명을 만들었어요. 그중 하나가 가계부를 작성하는 것이었어요. 가계부는 난 지금껏 용돈 기입장도 써본 적이 없어서 솔직히 자신이 없었어요. 하지만 도와줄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또한 돈 관리는 아마도 자기보다는 내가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너의 생각은 어떻니? 물론 내가 계속 하겠다는 뜻은 아니에요. 자신이 돈을 어느 정도 관리하는 법에 익숙해지면 그때는 자신에게 모두 맡길 것이다. 당시에는 남편이 꿈꾸던 것도 몰랐고 그렇다고 했던 것을 후회했습니다. 결과를 생각하지 않은 채로요. 당시 남편은 30살이 채 남지 않았기 때문에 서두르며 결혼을 하길 원했고 저 또한 20대 후반인데 집을 꾸미는 것도 시간을 끌지 않고 갑작스레 결혼하기를 바라는 분위기가 흘러갔죠. 하지만 결혼하기 직전에 우리 어머니가 유방암 진단을 받았어요. 다행한 점은 초기에 발견됐기 때문에 수술 없이 치료제로만 치료할 수 있는 상황이었지만 남편은 이 사건으로 걱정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건 결국 두 가지 아쉬운 사정 때문이라 생각해요. 그렇다고 이런 말을 해서 서운한 마음이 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건 어디까지나 결혼 후 우리 두 사람을 위한 것이니까 말이야 남편. 일단 결혼을 하면 우리는 독립된 가정을 꾸리는 것이니까 각자 지방 문제에 금전 지출을 한 건 지양하자고 하더군요. 물론 자식된 도리로 모른 척하기 힘들지만 매번 시대 혹은 친정의 일이 생길 때마다 돈을 대게 되면 나중엔 그 문제로 부부 사이에 벽이 생길 수도 있고 실제로 금전적 타격을 입을 수도 있기 때문이라면서요. 남편 말이 틀린 건 아니었지만 엄마가 암 진단을 받자마자 이런 소리를 하니까 솔직히 기분 나빴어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뾰로통한 표정을 짓고 말았죠. 장모님 일도 있는데 이런 말에서 자기가 서운해할 거란 건 알아. 하지만 앞으로 시작할 우리가 정도.
생각을 해야지. 안 그래, 우리가 안정된 후에 도와주지 않은 거니까 너무 기분 나쁘게만 생각하지 말아줬으면 해. 차원이래서 마음을 결혼한 친구들에게 이 얘기를 했더니 오히려 긍정적인 반응이 쏟아지던데요. 뭐, 감정이 너 있지만 안 듣겠다는 것도 아니고 자기 집에 돈 안 갖다 주겠다는데 문제될 게 없잖아. 솔직히 결혼하고 친정에 들어가는 누님들은 시댁에 들어가는 돈이 많게는 우리 남편이 그런 얘기를 했다면 기특해서 꽃보다도 해주겠다. 얘네 신랑이 제법이다. 친구의 말을 듣고 보니 남편의 말이 틀린 게 아닌 것 같았어요. 그래서 남편을 만나 알겠다고 했죠. 이런저런 사소한 일들이 있었지만 결혼식을 올릴 수 있었어요. 처음부터 남편과 반반씩 부담하여 결혼 자금을 마련했기 때문에 집도 혼수도 공동으로 부담하며 준비했어요. 지출되는 모든 것이 공동 자금에서 나가기 때문에 필요하지 않은 것들을 생략하고 필요한 것만 준비했어요. 그 결과 다른 사람들이 혼수나 예단비 문제로 미리 싸웠다는 얘기를 들었지만 우리는 그런 문제 없이 결혼할 수 있었어요. 결혼 후 신혼 시기에는 남편과 약속한 가계부를 쓰느라 스트레스를 약간 받았지만 외출할 때마다 지출 내역을 휴대폰에 메모하는 것이 버릇이 되어서요. 가계부를 작성하는 것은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같은 회사에서 일하고 있기 때문에 매달 월급을 받는 날도 동일했고 삶과 급여, 그리고 보너스 지급일에 대해서도 서로 알고 있어서 서로 감추어야 할 것이 없는 장점도 있었어요. 남편은 매달 받는 월급을 청구서, 적금, 보험, 비상 상황에 대비할 수 있는 자금 통장, 그리고 생활비 통장 등으로 나누어 넣었어요. 저는 부부 생활비 통장을 관리하고 있었죠. 매달 생활비를 사용한 후 남은 돈은 남편이 관리하지 않는 비상금 통장에 넣어두고 지출이 많아서 부족한 금액은 남편이 비상금 통장에서 이체하는 방식으로 우리의 생활을 유지했어요. 이렇게 하니 통장을 통해 우리 부부가 사용하는 자금의 흐름을 쉽게 파악할 수 있었어요. 정말 잘하고 계시네요. 혼자서 월급을 관리했다면 이런 결과를 이루지 못했을 터예요. 그래서 이 방식으로 편안하게 살아왔는데 결혼 후 3년이 지난 지금 살짝 문제가 생겼어요. 제 여동생이 결혼해서 축의금 문제로 남편과 말다툼을 하게 되었거든요. 제가 냉장고에 담아둬도 어떨까 했더니 퇴소리를 내더라고요. 냉장고를 얼마 주고 샀는데 그건데 준 곳에서 못해도 동선이 꼬일 텐데 우리가 그럴 형편이 돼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우리가 어렵게 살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나만 해주고 싶다는 게 아니에요. 나중에 당신 여동생이 결혼할 때에도 그렇게 할 생각이 없어요.
그만큼 하면 돼. 형이 나에게 축의금으로 100만 원을 준다고 하니까 시세가 그래. 그런 것들은 허세 부리는 사람들이야. 나는 그런 식으로 결코 못해. 30만 원 이상은 안 되니까 그렇지. 우리가 결혼했을 때 동생들한테 한 푼도 못 받았는데 왜 우리가 줘야 해? 결혼은 자기들이 스스로 하는 거야. 어쨌든 내 마음은 변하지 않으니까 더는 축의금 얘기하지 마. 남편의 강경한 태도에 결국 전에 동생 결혼식에 30만 원밖에 못했어요. 도색은 괜찮다고 하고 자기 결혼 때문에 형부랑 싸우지 말라고 했어. 오히려 걱정을 했다고 하더군요. 하지만 그 말에도 불구하고 나는 언니로서 동생한테 미안해서 계속해서 얼굴을 들 수 없었어요. 그런 차와는 달리 남편은 축의금으로 30만 원을 주었는데 점심은 제대로 먹어야 하지 않겠냐 며 그 누구보다 열심히 접시를 바꿔가며 뷔페를 즐겼어요. 그 모습이 어찌나 얄밉다던지 속으로 네 동생 결혼할 때 두고 보자 고 하며 박박 갈았어요. 그리고 드디어 내 여동생이 결혼식을 올리게 되었지 뭐예요. 지난번에는 제 여동생 결혼식 문제도 그렇고 남편한테 야속한 마음이 있던 전에는 친척의 축의금으로 남편이 얼마를 내자고 할지 이가 떨어져 나올 것 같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처제 결혼식 때처럼 이번에도 30만 원 정도가 나을 것 같아서 당신도 괜찮지? 하고 물었어요. 뭐 그렇게 근데 당신 정말 괜찮겠죠. 여동생의 결혼식 하나만 봐도 남편은 모두 형편대로 준비한다는데 봉투에 1만 원권 6장을 넣었어요. 그렇게 신부의 결혼식이 되었고 남편과 함께 준비한 봉투를 전달하고 식장에 들어갔어요. 남편과 집안 어른들에게 인사를 하고 자리에 앉으려고 할 때 시누이의 표정을 보며 신부 대기실로 향했어요. 그런데 그곳에서 놀라운 이야기를 들었어요. 어머, 그럼 너네 오빠가 결혼 선물로 준 거야? 정말 멋지다. 아, 안 그래도 너희 집이 가난해서 선물을 못 구했다고 했던데 한국풍의 표정을 지었다가 너희 오빠 정말 장난 아니야. 예쁜 언니가 본명이지. 누가 신부의 신혼 직구라고 생각했을까? 접근하려고 해도 안 건드리고 가려는 거야. 나였다면 결코 그런 짓 안 하잖아. 너희들은 왜 그런 걸 하고 싶어 해? 그런 사람은 어디 있어? 여동생도 아니고 자신한테도 아닌 사람한테. 알지 못하는 소리는 그만하라고. 우리 언니가 그런 것을 알게 되면 가만히 있을 거야. 우리 형이 사돈 관리는 형이 하는데.
우리 언니가 싶어 자라 돈 계산도 제대로 못해서 불행하겠지. 형이 언니 몰래 중딩이라고 집에선 입 다물라. 끝까지 하면 안 돼. 언니가 알아봐라 가만히 있을 거냐? 이게 다 자존심 상해하는 거 아니겠어? 언니가 똑똑해 보이려는 거고. 자기 월급 통장을 우리 형한테 맡기고 어떻게 살 거야? 멍청한 나를 탓하지 말고 누굴 따뜻하게 대해야 해. 중간에서 힘만 빨면 된다고 생각하고 있어. 순간 피가 거꾸로 솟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식장으로 들어가 남편의 소매를 잡고 밖으로 나왔어요. 그 당시에는 적금께서 당신 동생의 신혼집에 주셨다는 사실이야. 말해봐, 내 월급을 모아둔 걸로 이 동생 전셋집에 줬냐고. 그러자 남편이 주변을 살피며 소리 없이 말했어요. 그게 어떻게 네 월급이 아니야? 우리 부부 공동 자금이야. 이제 내가 명색이 장남이야. 여동생이 결혼하는데 손 놓고 있어야 되니까 너무 맏며느리 아닌가. 솔직히 말해서 우리 부모님도 여러 개 없는데 그럼 어떻게 지지배가에는 덜 떨어져 있다. 재빨리 넘기며 남편은 직장이 없다고 해. 오파이 나라도 해줘야 될 거 아냐. 누군가 좋아. 3조 게임 막말로 니네 집에 와 먹고 살만하니까 장애인 장모님 해주시면 되지만 우리 집은 형편이 다 들다. 그런데 어떻게 내가 가만히 있을 수가 있겠어? 그리고 또 추가로 왜 도 있어? 결혼했으면 우리 집에 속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데 장남이 동생의 결혼식을 직접 해준 게 뭐가 그렇게 잘못이라고 사람을 지적하며 뜯어봐야 해? 너도 그냥 맏며느리로서 할 일 좀 했다고 생각하면 돼. 금 아니고 팔거나 다른 일로 난리를 피우지 말고. 남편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대신 오히려 제 탓을 이야기했어. 그 모습을 보니 지금까지 알던 내 남편이 맞나 싶을 정도였어. 이런 사람을 믿고 지금까지 발발하며 살아온 게 너무 분하고 화가 나 진정이 안 되더라고. 생각해보면 당장 달려들어 결혼식을 뒤엎어 버리고 싶었지만 그랬다간 오히려 모든 잘못을 내게 될 것 같았어. 뒤집어 쓰게 될 것 같아서 일단 참기로 했어요. 하지만 이런 기분으로 신우를 결혼식에 참석할 수는 없겠다고요. 그래서 최근에 225번 친구를 찾아가 변호사 소개를 받았어요. 친구와 함께 변호사 사무실에 찾아가 모든 상황을 전달하고 본격적으로 이혼 소송에 돌입하게 되었죠. 뒤늦게 소장을 받고 제가 이혼 소송을 시작한 사실을 안 남편에게 다시 흙바닥을 굴리며 절을 해야 하려고 안간힘을 쓰다군요. 소송 사실이 알려지면 우리 둘 다 창피해서 어떻게 회사 다녀야 하는지 이렇게 하더라도 오늘 하더라도 우리끼리 원만하게 합의 이혼을 하자고 했어요.
해약한 적금에서 내 월급이 들어간 금액은 내가 대출을 받아서라도 꼭 얻을 거라고 해요. 갚을 테니까 제발 소송은 말아요. 소송으로 가면 너도 내도 변화 서명하게 되는데 뭐하러 생각을 날려? 변호사들은 소송하라고 하겠지. 지들도 먹고 살아야 하니까. 근데 소송으로 갔다 해도 딱히 내가 받을 것도 없어. 뭐가 있어야 다 보는 것이지. 안 그래? 그러니까 합의로 가자. 네가 계산에 이득이 떨어지는 건 알지만 돈 쓰고 이혼하는 바보 같은 짓은 제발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부탁이야. 그 말에 손에 들고 있던 걸레를 남편 입에 넣었어요. 똥 싸고 자빠졌네. 야, 내가 그런 계산도 안 하고 소송하겠다고 나섰겠니 때문에 그러니까 그 주의비로 이번 소송 막을 생각이 향일지감치 접어주세요. 변호사랑 상담해야 해요. 너처럼 이 돈이 내 돈이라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나 봐. 제대로 된 사람은 드물어. 다행히도 그런 사람들은 법적으로 처벌할 수 있는 부분이 많아. 너가 지금 소송을 막으려는 건 그런 이유 때문인가? 부부 사이에는 이 정도의 문제가 발생하는 게 일반적이지 않아. 그런 상황에서도 서로 소통하고 대화해가면서 사는 사람은 많지 않을 거야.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서로 못 견디겠다면 화해하는 게 최선일 거야. 우리 사이에 이런 문제로 서로 우린 사랑하는 게 아니잖아. 남편의 마음이 계속 상하지 않게라도 하려고 했어. 잘난 척은 나 혼자 하고 넌 화해의 의미도 모르면서 왜 화해란 말을 지껄여? 양쪽이 잘못이 있을 때 합의점을 찾아가면서 해결하는 방식인데. 지금 너와 나 사이에는 일방적인 잘못 때문에 소송을 앞두고 있다. 뭘 알고 있어서 우리 엄마에게 알려주는 거야? 너는 그때 우리 엄마에게 어떤 일을 했니? 결혼하면 독립된 가정을 이루는 거라고 각자 집안의 금전을 제출해야 한다고 했잖아. 그런데 넌 나한테 아무 말 없이 내 돈을 가져가서 네 동생 결혼비로 30만 원만 내리주면서 그 옆에서 동생한테 1억 넘게 주는 게 말이 돼? 이게 내가 말하는 상식이고 도리인가? 내 눈엔 그냥 거지근성만 보여. 아무리 챙겨 먹어도 정신이 단단히 바뀔 때야. 너희 집엔 짐이 어렵다고 합니까? 부부 사이에 신뢰라는 걸 모르는 거야? 법원에서 제대로 판결을 내릴 테니까 조용히 기다려. 너처럼 말도리에 휘말려 오래동안 로봇처럼 살아온 내 삶.
이번에 제대로 보상을 받을 테니까 각오하라 고 해서 저는 남편과 이혼 소송을 진행했습니다. 그동안 적금에서 쌓아온 금액과 월급, 그리고 기타 명목으로 모은 자금과 전체 예금 및 필요한 절반의 소유권과 위자료를 받을 수 있었어요. 얼마를 받을지 기대하고 있어요. 제가 바보라며 큰 소리를 쳤던 시누이가 전화했어요. 예정을 생각해 신혼집이 안 빼앗기도록 부탁했는데 울컥하는 목소리로 우리가 정신을 가지고 사람이라고 할 때가 언제인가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말을 듣지 않고 형편대로 처리해라고 말하고 전화를 끊었어요. 돈이 급해서 도움을 요청한 남편은 결국 여동생이 신혼집을 가져갔고 시누이는 시댁에서 살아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남의 돈으로 시작한 신혼은 결국 비참한 결말을 맞았어요. 어느 전엔 일에만 빠져 살았고 회사에서 전 남편과 몇 번 마주쳤지만 마음이 떠나서 그런지 밉다는 감정도 안 생겼어요. 안전부터 전 남편이 회사에서 보이지 않아서 그만둔 줄 알았는데 퇴사했다더군요. 정확한 이유는 모르겠지만 회사로 빚쟁이들이 몇 번 찾아와 난동을 부린 적이 있는데 아마 그 때문에 그만둔 것 같았어요. 자기 머리 좋은 것만 생각하고 남의 것은 모르는 전 남편은 결국 돈 때문에 자신이 이룬 모든 것을 잃고 말았어요. 저도 전 남편처럼 실패를 하기 싫어서 첫 번째 결혼 실패를 반면교사 삼아 살아가기로 합니다. 지금까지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인연과 좋은 사람들과 함께 건강하고 행복하길 바랍니다. 여러분, 사연에 대한 댓글로 응원과 현명한 조언을 부탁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이 가득하길 바랍니다.